이번 영상은 bot clash 업데이트가 되어 찍게 되었습니다. 역시 갓겜답게 업데이트를 미루지 않았네요. 드디어 화산맵 4-2 지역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바로 가보죠. 아참, 그 전에 퀘스트를 받고 엘리트 몹을 잡아야겠죠? 먼저 정예포탑 3개 파괴. 하나, 둘, 셋. 정예몹 퀘스트가 완료되면 마지막으로 보스 퀘스트 켈베루스를 처치하라고 하네요. 쉬움이라 바로 도전해보도록 하죠. 멋있게 생겼네요. 미안하지만 죽어줘야겠어. 5초 끝. 이렇게 새롭게 나온 보스도 잡아보았고, 이제 새롭게 나온 펫을 구경하러 가볼까요? 새 지역의 봇자판기에 가보면 6가지의 새로운 펫이 나왔습니다. 이번 지역의 신화펫은 헤라네요. 기본 일성 투력이 4.92M이네요. 뽑을 수 있겠죠? 확률 0.00이요. 출발. 신화펫을 향해 가봅시다. 신화는 아니지만 첫 전설 봇. 다음은 신화 가자. 이렇게 뽑는데도 안 나오네요. 오늘 안에 신화를 볼 수 있을까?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 드디어 뽑았습니다. 아쉽게 혼합형이었지만 그 뒤로 신화펫을 더 뽑았지만 모두 혼합형만. 그러면 이제 전설과 신화펫 구경을 해볼까요? 나머지 펫은 다 회수하고 전설 드래곤만 착용해서 볼게요. 드래곤이라 그런지 계속해서 불을 뿜어내네요. 이제 신화 헤라를 착용해보죠. 오, 스킬 멋있다. 새로 나온 전설 신화펫과 피닉스를 같이 착용한 모습. 반짝반짝 빛도 예쁘고 뒤쪽에 무지개 색깔도 이쁘네요. 이렇게 두 번째 업데이트를 한 갓겜 bot clash를 해봤는데요. 다음엔 펫 렙업도 시키고 해서 조금 더 강해져서 오겠습니다. 모두 신화펫 뽑으실길. 긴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